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선생님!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무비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밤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 노래에 맞춰서 똑같이 따라 부르면서 촬영도 하면서 박수도 치면서 Let's go! Family, Family, Life, Life, Music, Music. 웃풀면서 Family, Family, Life, Music, Family, Life, Music. 아, 저 모자 괜찮아요?
나 그래도 모자 찾고 있었어. 내가 저기다 걸었는데 모자 갑자기 없어진 거야.
오히려 여기 밑에서 보시면 잘 안 보이네. 잘 찾았네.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건데.
조명.
장민수가 여기 위에다가 하는 건 어때?
한번 시도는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다음에 한번.
너 진행해. 우리 하고 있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뭐? 나 혼자 해?
뭐 혼자 언제나 우리가 뒤에 함께 있지. 잠깐만, 기분 상해졌어 살짝.
안 이쁘네.
근데 꺼낼 수가 없어.
아니 뒤에 배경이 까매서 별로 안 이뻐.
그러네. 안 보인다, 안 보여. 그거 빨리 꺼내봐.
자,
무대 감독님, 얘가 모자 걸었어요 위에다가.
뒤로 넘어갔어.
빨리 가서 가져와, 빨리.
아, 무서워.
빨리 가서 가져와.
아, 왜 너가 일로 가면 되잖아.
빠르게 Let's go! Family, Family, Life, Music, Music, Family, Family, Life, Music, Music, Family, Family, Life, Music, Music. 한 번 더. Family, Life, Music, Music, Family, Family, Life, Music, Family, Family, Life, Music.
야, 이거 예전에 한번 했던 것 같은데.
했었어. 근데 여기 빨개져 있어 나중에.
했었어.
옷 갈아입을 때 보면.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 뭐 어떻게 불편하신 데 없어요? 허리 아파요? 아, 허리 아프면 안 돼. 다 일어나야 돼 이거는. 아, 왜냐면 이거는 허리 아프면 안 돼요. 우선 정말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우리와 함께 커튼콜만 이게 아니지. 우리와 함께 즐기기 위해서 이렇게 공연장 찾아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하고, 가시기 전에 그냥 나가면 또 추워요. 그래서 몸에 좀 열을 내고 나가야 아무래도 추위 덜 타기 때문에 열 내세요. 아, 열받아. 약간 이럴 때까지 오늘은 좀 뛰어봅시다. 준비됐어요? 네! 오케이! Family! Night! Music! Let's go! 환타 드디어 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파파니 축구.
마피아의 잔인한 생존 방식 뉴욕이든 롱아일랜드
물고기 3일번의
파파
We the fishy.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Yes, Papa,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devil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그 앵콜을 외치시든 안 외치시든 outro를 틀어야 조금이라도 속는다고.
아무것도 안 트니까 당연히 앵콜하는 거 티나잖아.
이렇게 하나씩 배워가는 겁니다. 뭐 하려고 했지?
앵콜. 혹시 뭐 여태까지 하고 싶었던 거 있어요? 아, 괜한 걸 물어봤구나. 오늘 첫 이제 앵콜이니까, 이번 시즌 첫 앵콜이니까. 왜? <laughs> 나도 좋았어요. 나도 좋아요. 첫 앵콜이니까 미아 파밀리아 어때요? 별로 안 좋은가? 아, 그러면 뭐 그냥 바로 아폴로니아 주세요. 미련, 요거 미련. <laughs> 오케이, 미아 파밀리아. Let's go! 아, 잠깐만. 잠깐 다시 정지. 큐대사를 안 했는데 가면 안 되겠구나. 미안해요. 우리 다 같이 치치 네가 설마 하면 마피아 분들이 파파레 이거 한번 해줘요. 알죠?
세 번 하는 거예요.
거기서
세 번 알고 계시죠? 근데 조금씩 차이가 좀 있어요. 파파라.
아니 이거를 그냥 즉흥적으로 맞추는 거야. 누구는 첫 번째 하고 누구는 두 번째 하고 누구는 세 번째 하고. 하지만 한 명당 파파를 한 번씩만 할 수 있어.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치치 네가 설마?
눈치 게임, 눈치 게임.
죄송해요. 제가 말해가지고 제가 다시 할게요.
왜 자꾸 아까부터?
대사가 더 있는 줄 알았어. 다시 해.
자, 치치. 네가 설마? 작아지긴 했다.
갈. 어린아이 마냥 좋아하네. 기억해요? 이것도 기억해요, 이거?
네.
기억하네. 햇빛 밝은 거리에서 100원만 주세요. 저리가!
내 이름은 두티, 사랑하는 파파.
두티.
태어나던 그날부터 사랑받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젠 너를 용서 못해. 다같이! 운명인가 혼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더 크게! 미아 파밀리아. 역시 내 이름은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나는 뉴욕의 Godfather. 3, 4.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이거 좀 어려워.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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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 이거 앞에 많이 죽었구만 이거. 아, 연습 안 해올 거야? 부티는 이거만 있으면 되지. 다 같이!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가장 쉬운 가사의 노래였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외워오십시오.
이거
한 번 더.
뭐야? 자주잖아. 아니 이렇게 가사랑 대사 다 까먹고 가서 어? 어? 너무 오래 안 했어. 미안해. 다음에 자주 할게. 이제 매일 할 거야.
자, 이거 오늘 했으니까 이게 이제 다 암기하시고
매번 다른 거 할 테니까.
이거는 암기하셨네.
넌 떠들어라. 우린 노래할 거니까. My heart to you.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기 조심하시고 조심히 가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따뜻하게 주무세요.